자, 여기가 왓파랏이란 사원입니다. 여기가 이제 도이수텝으로 가기 전에 있는 사원인데요. 그 은둔자의 사원, 명상의 사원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정글의 사원이라고도 하고요. 그래서 도이수텝으로 가는 길에 그 사람들이, 그 순례자들이 여기에 머물러서 또 기도하고 가는 곳입니다. 자, 왓파랏에 왔습니다. 왓파랏 사원입니다. 옛날 스토리에 의하면요, 천삼백오십오 년, 그러니까 칠백 년 전에 부처님이 이제 입적하신 후 사리를 둘로 나누어 하얀색 코끼리 등에 싣고 이동하면서 하나는 치앙마이의 남서쪽 게이트 부근 와수안독이라는 사원에 쩨디 사리탑을 만들어 안장을 하고요. 나머지 하나는 코끼리가 지쳐서 쓰러져 죽은 곳, 치앙마이 대학의 뒤쪽 산 언저리에 있는 도이수텝 사원에 안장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유명한 하얀색 코끼리 스토리입니다. 여기 왓파랏 사원은 도이수텝 사원 가기 전에 있는 소위 밀림 속에 위치한 사원으로 그 코끼리가 물을 마시고 쉬었던 곳이랍니다. 여기에서 도이수텝 사원까지는 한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그런지 도이수텝을 가기 위한 중간 정착지로서 순례자들이 중간에 들러서 쉬고 기도를 한 그런 역할을 한 사원입니다. 왓파랏 사원은요, 오랜 세월 잊어졌다가 미얀마의 부유한 사업가에 의해 복원이 되었고, 그래서 란나 양식 여기와 그리고 미-, 버마, 미얀마 양식이 혼합되어 있는 다소 독특한 건축 양식입니다. 자, 이래 직접 와보니, 예, 정글의 사원이라는 게 뭔 뜻인지 알겠습니다. 자, 사원으로 가는 길, 예, 앞에 여기는 이런 상징인 것 같아요. 이런 이제 또 문지기 수호신이 있고, 야, 계단이 여러 개 있는데 주 뒤로 이 대나무가 멋집니다. 예. 예. 그리고 왼쪽에는 정글이 펼쳐지고, 그 뒤에는 또 정글의 또 법당. 야, 이, 이분은 진짜 여기 그 뭐 금팔찌가 몇, 몇 개고 그 안에 돈도 있고요. 여, 여, 뭐 뭔가 스토리가 있는데 귀에 지금 귀가 다 떨어지려고 그럽니다. 이 그 액세서리 너무 치장하고 목걸이하고. 그래서 이분은, 예, 그 엄청난 미인인데, 예, 뭔가 스토리가 있는데 이게 공부가 안 돼가 잘 모르겠네요. 예.
다른 사원에 비해서 유명세를 덜 타서 비교적 한적한 곳입니다. 규모는 작지만 사원을 둘러싼 정글의 자연환경이 매우 아름다워서 정글 사원이라는 별칭이 어울리는 곳이죠. 조용히 명상을 하면서 수행을 하는 사람들도 많아서 은둔자의 사원이라고 불려지기도 합니다. 산길을 올라가면서 정글 속으로 들어가다 보면요, 갑자기 사원의 입구가 나오는데 밀림 속에 앙코르와트 이런 게 아닌가 싶네요. 저는 앙코르와트를 못 가봤지만 밀림 속을 걷다가 나오면 이렇게 사원이 있다 그런 느낌이 아닐까 합니다. 자, 이게 앞을 이제 지키고 있는 그 사, 사원의 이제 수호신이죠. 보통 보면 이제 그 한국이나 중국이나 해태 이런 상인데 여기는 좀 특이합니다. 아, 저는 제가 지식이 짧아서 잘 모르겠는데 이제 사람의 얼굴에, 예, 몸은 뭐 사자처럼 그렇고 갑옷을 입은 것 같기도 하고요. 그 위에 이제 그 상투처럼 튼 거는 또 부처님 상하고 좀 비슷한 것 같고, 근데 재밌는 거는 요 밑에 양이 있습니다. 이건 뭐, 이건 먹니? 이게 세월의 흔적이 있는 것 같아서 더 좋고, 요 위에 이제 중간쯤에 저런 상이 있는데 그 아, 아까 입구에 들어올 때하고 똑같네. 예. 그리고 중간에 요렇게 이제 예, 탑을 만들어 놨는데 저 위에는 아마 또 황금 또는 황금빛이니까 또 금박을, 금박은 아니고 여기 이제 도금한 것 같고요. 자, 입구에 있는 이제 사원. 예. 아, 여기 또 큰 불상입니다. 흰색으로. 앞에 또 작은 불상도 요렇게 놓고, 그 옆에는 또 코끼리 상이고, 예. 요거는 뭐 힌두교 영향을 받았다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던데, 예. 벽화는 또, 예, 금박으로 화려합니다. 코끼리. 예. 이렇게. 이, 이 코끼리 모양은 그거 같네요. 저기 그 이제 부처의 사리를 둘로 나누어서 하나는 와수안독이란 곳에 묻었고, 나머지 하나는 이제 코끼리가 가다가 이제 그 끝에 이제 제일 이제 힘이 들어서 이제 쓰러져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위치가 요 위에 있는 도이수텝이라 하던데 그 모양을 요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여기 뒤로 또 사원, 그러니까 법당이죠. 하나, 여기 또 뒤에 또 하나, 예, 있습니다.
예, 뒤에는 완전 정글이네. 예, 그래서 정글의 사원. 사원 입구에는 스님들이 참선한다는 기도원이 있습니다. 스님들의 모습들도 보이고요. 마당에는 스님들의 빨래도 걸어 놓았습니다. 호기심에 여기저기 기웃거려 봅니다. 태국의 사원과 관광지는 아주 자유롭게 개방하니까 안면 몰수하고 들어가 보려 하니 문이 닫혔네요. 졸졸 흐르는 물길 따라 사원 이곳저곳 기웃해보고 작은 다리 가운데 서서 치앙마이 시내 전망도 보고 사진도 찍어봅니다. 시간 참 잘 가네요. 여기 다리가 핵심 지역인 듯 합니다. 뒤편에는 사원의 수도 동굴 같은 것이 있는데요. 자연 그대로 보존되어 있으며 안에 들어가 한번 앉아봅니다. 상당히 경건한 느낌이 듭니다. 야, 요건 건물의 모양이 이제 또 범상치 않습니다. 야, 이게, 야, 요 불상은 또 웅장하네.
세월의, 세월의 무게가 느껴지지.
그러네, 웅장하네. 야, 이 이제 청동, 청동 같은 이제 그런 금속인데 거기 위에 이렇게 금박을 입히네요. 예. 자, 여기가 근사합니다. 보니까. 야, 이게 요렇게 이제 정글 안으로 들어가고, 예. 열대, 그리고 물이 흐르고, 하하. 뒤에는 와불이 있고 앞에는 이제 그 조각상들을 많이 만들어 놨네. 그러니까 이 바위 위에 이렇게 이제 조각상을 만들어서 갖다 놨네. 태국 사원의 장점이 별 꾸밈 없이 옛 그대로의 모습으로 보존했다는 거죠. 그 외 천왕전, 대웅전 같은 건물도 소승불교의 컨셉 그대로 다른 사원들처럼 불상과 사원 내부가 상당히 화려합니다. 작은 다리 앞 큰 바위 위에는요, 사람들이 졸졸 흐르는 시냇물을 보면서 쉬고 있는데 개 한 마리가 편안하게 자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니까 아, 이 독이, 이 개가 정말 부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행복하게 보이네요.
또 가야 되는 진짜.
자, 요렇게 이제 그 밀림의 정글에, 예, 사원 요 밑으로 오면 <laughs> 인공 폭포 물 앞으로 해서 이렇게 사원이 펼쳐집니다. 예, 그래서 저 밑에 가면 이제 기도원이 있대요. 명상을 하는. 그래서 그쪽으로 갑니다. 가다가 <laughs> 보니까 저 멍멍이는 벌써, 벌써 명상하고 있습니다. 명상. 다른 사원에서 느끼지 못한 경건함, 우아함이 여기에 있어서 너무 행복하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마디로 고즈넉하다는 표현이 가장 잘 어울리는 듯 합니다. 여기에는 전망이 좋아 사원 입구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면요, 시내의 전망을 볼 수 있습니다. 막혔던 속이 뻥 뚫리는 그런 기분입니다. 자, 정글의 사원에서 치앙마이가 이렇게 내려다 보입니다. 하하, 근사하네. 근데 이 공기가 지금 좀 부옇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월에 예, 그 화전으로 인한 대기 오염이 시작이 됐나, 이런 느낌이 옵니다. 치앙마이 시내에서 계속 머물렀다면 여기 외곽에 와서 자유롭고 편안한 시간을 보내면 좋을 듯 합니다. 도이수텝으로 가는 길목에 있는 고즈넉한 사원 왓파랏, 치앙마이 여행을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해줄 겁니다.